혹시 영업 없이도 비즈니스가 막 성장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? 여기 진짜 신뢰 하나만으로 그걸 해낸 한국의 한 치과 이야기가 있습니다. 이게 그냥 환자를 끌어모으는 게 아니고요. 환자들이 알아서 찾아오고 심지어 주변에 막 추천하게 만드는 그런 강력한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 비밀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죠. 우리 모두가 아는 그 느낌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? 특히 병원 같은 곳, 처음 가는 곳에 딱 들었을 때 느껴지는 그 방어적인 기분 있잖아요. 뭔가 나한테 불필요한 걸 강요할 것만 같은 그런 불안감 말이에요. 우리는 도움을 받으러 갔는데 자꾸 뭘 팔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죠. 바로 그 순간 마음속에 불신의 벽이 딱 하고 세워지는 거예요. 바로 이겁니다. 환자가 기대하는 것과 실제로 겪는 것 사이의 이 엄청난 격차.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할 치과가 우리가 이걸 해결해야겠다라고 마음먹은 핵심 문제였던 거죠. 광고를 더 하는 방식이 아니라 아예 접근 방식 전체를 뿌리부터 다시 설계하는 방법을 통해서 말이에요. 자, 그럼 이 신뢰의 문제를 어떻게 풀었을까요? 진짜 놀랍게도요. 그 해답은 무슨 최첨단 기술 같은 게 아니었어요. 모든 것의 시작은 가장 기본으로 돌아가는 거였죠. 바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. 이걸 다시 정의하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. 이 문장이 이 병원의 모든 걸 말해줍니다. 우리는 그냥 설명만 잘하는 병원이 아니라 신뢰가 느껴지는 병원이 되자. 바로 이거죠. 단순히 정보를 막 전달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신뢰감을 만드는 쪽으로 병원의 방향을 완전히 틀어버린 겁니다. 그래서 뭘 했냐? 시스템을 만들었어요. 모든 상담이 그냥 영업하는 시간이 아니라 환자를 위한 하나의 안내 여행처럼 느껴지게 만드는 그런 오 단계 프로세스를 설계한 겁니다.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. 말을 엄청 잘하거나 매력적인 의사 한두 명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신뢰라는 걸 병원 전체의 표준 운영 절차, 그러니까 에스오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. 누가 상담하든 똑같은 신뢰를 줄 수 있게요. 자, 이렇게 사람 사이의 신뢰라는 단단한 기반을 다지고 나서야 비로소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. 바로 이 신뢰를 더 넓게 확장시켜줄 기술, 에이아이를 도입한 거죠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에이아이가 사람을 대체하기 위한 게 아니었다는 점이에요. 그게 아니라 원장님의 철학, 그 생각 자체를 확장하는 도구였던 거죠. 환자를 설득하는 챗봇 대신에 완전히 다른 걸 만든 거예요. 환자들이 언제 어디서든 이 병원의 핵심 가치랑 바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통로를 만든 셈이죠. 그게 바로 이 AI 원장톡입니다.
이 에이아이의 역할은요, 절대 환자를 설득하는 게 아니에요. 오히려 정반대죠. 환자가 병원 문을 열고 들어오기도 전에 이 병원의 철학이나 기준을 투명하게 다 들여다보고 아, 여긴 이런 곳이구나 하고 스스로 판단하게 도와주는 거예요. 생각해 보세요. 대기실에 있는 큐알코드 하나만 찍으면 의사 선생님한테 직접 물어보기는 좀 그랬던 그런 날카로운 질문들을 마음 편하게 툭툭 던져볼 수 있게 된 거예요. 이게 바로 게임 체인저입니다. 진짜 상담이 시작되기도 전에 환자는 이미 마음속으로 아, 내가 원장님이랑 한번 이야기해봤네 하는 느낌을 갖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그 단단했던 방어벽이 스르륵 무너지고 이미 신뢰가 깔린 상태에서 대화가 시작되는 겁니다. 자, 이제부터가 정말 흥미로운 부분인데요. 이렇게 잘 만들어진 인간 중심의 시스템이랑 똑똑한 AI 도구가 딱 만나니까 어떻게 스스로 막 성장하는 강력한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시죠. 이 강력한 선순환의 고리, 그 시작점은 바로 환자가 병원에서 직접 겪는 경험 그 자체입니다. 환자가 아, 여기서 내가 존중받는구나, 내가 직접 선택하고 결정하는구나 라고 느끼게 되는 이 좋은 상담 경험이 환자를 완전히 바꿔놓게 됩니다. 그 결과 환자들은 더 이상 그냥 고객이 아니게 돼요. 이 병원의 철학을 진심으로 믿고 자발적으로 주변에 막 알리는 강력한 신뢰의 홍보대사가 되는 겁니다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이 홍보대사들을 통해 오는 새로운 환자들은 이미 병원에 대한 신뢰를 어느 정도 갖고 오겠죠. 그러니까 신뢰를 쌓는 과정이 훨씬 쉬워지고 더 효과적으로 변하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선순환이죠. 이렇게 되니까 마케팅 메시지도 완전히 바꿀 수 있었던 거예요. 예전처럼 우리가 제일 싸요 하고 가격으로 경쟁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설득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원칙으로 경쟁하게 된 거죠. 결과는 뭐 당연히 강력했죠. 마케팅 비용은 오히려 줄었는데 전환율은 극적으로 올라갔습니다. 왜냐하면 병원의 가치에 이미 공감하는 준비된 환자들을 끌어들였기 때문이죠. 자, 그럼 이 이야기가 그냥 한국에 있는 치과 하나 잘된 사례? 여기서 끝일까요? 아닙니다. 이게 우리한테 중요한 이유는 이게 단순히 한 병원을 고치는 프로젝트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성공의 청사진을 만드는 과정이었기 때문이에요. 바로 이 순서. 이게 핵심 교훈입니다. 제일 먼저 사람을 통해서 신뢰를 얻고 그 다음에 AI 같은 기술로 그 신뢰를 확장하는 거예요. 홍보나 확장은 그 다음, 아주 나중의 일이라는 걸 제대로 보여준 거죠. 결국 이 치과 하나가 일종의 모델하우스가 되는 셈입니다. 단순히 덩치만 키우는 게 아니라 복제하고 확장할 수 있는 이 신뢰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프랜차이즈나 산업 네트워크의 아주 좋은 본보기가 되는 거죠.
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. 모두가 사람을 에이아이로 대체하는 데만 정신이 팔려있는 지금 세상에서 오히려 이렇게 사람이 먼저 기술은 그 다음이라는 로드맵이 절실하게 필요한 또 다른 분야는 과연 어디일까요?